예, 신약개론 베드로 후서 차례입니다. 책의 주제를 제가 자라고 또 자라라 그렇게 정했어요. 예, 베드로 사도는 배우고 자라는 문제를 좀 강조를 좀 했습니다. 자라고 또 자라자. 3장 18절에 나오잖아요. 은혜 안에서 자라고 우리 주 곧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자라라. 은혜에서 자라고 지식에서 자라라. 이런 뜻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자라야 돼요. 참 자라지 못하면 거기서 문제가 자꾸 발생해요. 계속해서 젖먹이처럼 살거든요. 예수를 믿기 시작한 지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유치원, 초등학교 수준에 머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직분자도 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중요한 일이 생겼을 때 극복하지 못해요. 왜? 자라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 자라야 돼요. 자, 샛별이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무슨 말씀입니까? 예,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너희가 어두운 곳에서 비치는 빛을 대하듯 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자라는 것이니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저 공부하는 게 아니고 심취하게 되면은 샛별이 떠오르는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겁니다. 즉 지혜가 열리고 지식이 열립니다. 눈이 열립니다. 그래서 어두운 곳이 갑자기 밝아지는 거죠. 어두운 곳에서 비치는 빛을 대하듯 그렇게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서 말씀에서 내가 깨달음을 얻는 겁니다. 설교에서 깨달음 얻는 거는 그거는 오래 못 가요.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에서 내가 깨달음을 가져야 이것이 나의 것이 되는 겁니다. 말씀이 게 중요합니다. 왜? 말씀 자체가 능력입니다. 예. 발람의 길을 따르는 자가 있다. 2장 5절에 보니까 보솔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며 길을 잃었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였다. 이 주의 종을 이제 염두에 두고 하는 얘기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발람은 뭐냐? 하나님의 종으로 선지자 사역을 했는데 돈 때문에 길을 잃은 겁니다. 이 주의 종이 돈의 마음을 뺏기는 순간 그건 불의의 삯이 되는 것이고 길을 잃어버려요. 큰일 나는 겁니다.
무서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시대에 그때는 사실 참 신앙생활 하기도 어려운 때였는데 불구하고 교회 안에 있던 영적 지도자들이 발람의 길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 이 시대는 오죽하겠습니까? 신학교에서나 선교 현장에서나 더구나 국내 목회 같은 데는 미국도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돈을 너무 좋아해요. 요즘 그러잖아요. 번영신학. 요즘 신학을 타락한 신학으로 말하는데 타락한 신학을 다른 말로 번영신학이라고 그래요. 번영, 잘 되는 게 좋다는 거예요. 미국의 그 레이크우드 교회가 있잖아요. 조엘 오스틴 목사라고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인데 그 교회가 추구하는 게 뭡니까? 번영이에요. 잘 된다. 우리는 잘 산다. 할 수 있다. 성공하자. 미국에서 가장 큰 교회가 번영신학의 주축이 되어 있어요. 지금은 이게 모든 교회 현상이 그렇습니다. 그런 한복판에 우리가 서 있어요. 무섭죠. 여러분 말이죠. 정말 지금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3장 14절처럼 말씀처럼요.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화평 중에 그분께 발견되기를 힘쓰라. 점도 없고 흠도 없이 발견되기를 힘쓰래요. 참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영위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요즘에 세상에 세속주의가 교회에 깊숙이 파고드는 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기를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그분께 발견되기를 힘쓰라고 사도 지금 베드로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어요. 얼마나 힘쓰고 애쓰고 수고해야 됩니까? 네 번째, 성경 공부에 주의하세요. 3장 15절 보니까 이 말씀이 있어요. 네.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지혜대로 썼는데 그의 모든 서신서에 이것들에 관해 그 안에서 말하였으니 그 안에 깨닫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어 배우지 못하여 불안정한 자들이 다른 성경 기록과 같이 그것도 왜곡하다가 스스로 파멸에 이르느니라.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꽤 중요한 말일 텐데 저는 이 말을 참 조심해야 되는데 칼빈의 5대 교리 중에서 좀 제한적 속지라든가 성도의 견인 이런 것들이 때로는 성경적인 것 같지만 그게요 반성경적인 요소가 꽤 있습니다. 요즘 일각에서는 칼빈이 이단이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미국에도 그러고 한국도 그럽니다. 전적 타락, 불가항력적 은혜, 무조건적인 선택, 제한적 속지, 성도의 견인. 이 5대 교리는 그리스도인을 게으르게 만든다는 거죠. 전도도 극단적인 칼빈주의는 전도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사람을 게으르게 만들고 스스로 파멸에 이르도록 한다. 그건 주로 사도 바울 서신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런 면들이 사도 바울 서신, 바울 서신은 믿음을 강조하고 일반 서신은 대개 행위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베드로가 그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오늘 베드로 후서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예, 저는 뭐 칼빈의 5대 교리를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걸 너무 강조하는 것은 좋지 않다. 왜? 그리스도인의 열정을 앗아갈 가능성이 있다. 게으르게 만들죠. 그런 면이 있어요. 있는 건 있는 거니까 우리 지적할 필요가 있죠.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